그렇지. 상대 들어가야지, 오른쪽으로. 어, 와. 태호 몰아놓고, 거의 좀 더 앞으로, 어, 거기 카운터 준비해야지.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카운터 태호야. 태호 멀잖아, 멀잖아. 어차피 안 맞잖아. 더 앞으로 가야지. 이거 뛰, 스텝 뛰면서 나갈 준비해야지. 잽, 잽, 투나 투, 원, 투, 원, 투, 쓰리 다 있잖아. 투 아끼지 마. 그냥 내. 태호야, 그지? 어이. 이걸 흔들어야지, 머리로. 나갈 때 조심해. 이건이. 이건이 더 적극적으로 해라. 이건이 위 아래 주고, 아, 태호 잽 좋다. 킥 좋다. 들어가야지, 태호야. 보면 돼. 빠지 말고, 왜, 왜 빠져, 왜 빠져. 몰아 넣었잖아. 그렇지. 태호 더 들어가야지. 빠지 마. 중앙에만 있어, 중앙에만. 태호야. 자, 이건아, 실제 대회였다면 너 지금 일 라운드 계속 갔어. 왜 그러냐면 너가 맞춤을 쳤잖아. 근데 뭐지? 적극 그러니까 너가 계속 자꾸 받아치기만 했지. 먼저 나가는 거 하나도 없이 하고. 처음에는 투 말고. 그러면은 이제 태고한테 져서 그만이야. 알겠지? 일단 중앙을 먼저 먹고 먼저 압도적으로 더 뭐냐 압도적이 아니어도 먼저 들어가는 모션이 보여줘야 돼. 알겠지? 어, 태고는 잽 나왔잖아. 빠졌지. 거기 더 들어가야 돼. 보고 있지. 알겠지? 어? 조금 더 모션 필요해. 앞에 나가서. 그렇지. 하고 거기 중앙에 있어야지. 하고, 그지?
그렇지, 그런 식으로 먼저. 어, 계속 건드려야지. 그렇지. 툭 받고 노려보고. 태고 배부터 주면서 들어가봐. 또. 배 안 맞아도 돼. 그렇지. 어, 태고 좋다. 빠르다. 태고 다시 또 앞으로 가서 압박해야지. 여기 또 보고만 있지. 그렇지. 또 가야지. 대구나 보고만 있는 게 아니라. 어, 또 그렇지. 거기서. 또 압박만 해. 잽 날리면서. 그렇지. 또 압박해. 잽, 잽, 잽 날리고. 어, 태고 투 좋다. 그렇지. 어, 태고 good. <laughs> 그렇지. 또 가야지. 또 가고 타임 잡아주고 후리기야. 그렇지. 잘 뺐다. 또 나와야지. 예근아 빨리. 돌아야지. 그지? 맞아. 폰이 없어서 그렇지. 빨리 나와. 어디 있어? 뺐다. 다시 시작. 먼저 투부터 가면 돼. 그지? 어. 태구도 잘 보고 투부터. 어이, 태구 골. 어제 길다잉. 먼저 한 사람이 더 유리하다 했어. 그지? 태구는 상대 슛 나오는 거 피할 수 있으면 피하고. 그렇지. 태구 더 들어가고 거기서. 예근이 위빙 쳐야지. 위빙. 어. 들어온 거 흔들어, 흔들어야 돼. 가만히, 가만히 가있어, 예근이. 그 머리 붙이면서. 움직이면서, 그렇지, 움직이면서. 자. 태구, 좋아, 진짜 잘 던지네. 그, 그, 조금만 더 계속 더 내봐, 알지? 아까보다 한 조금만 더 봐봐. 예근이, 아까보다 훨씬 더 좋아. 그렇게 나오라고, 알지? 좋은데, 얘가 핸디가 고치는 거. 그 대회 나오면 안 된다, 알지? 버릇 때문에 안 돼. 그 대회도 갑자기 이러고 있으면 상대가, 어? 멈춰줄 줄 알아? 아니다. 그지? 여기서도 돌아가도 계속 스텝부터 도망다니면서 고쳐줘야 돼. 우리 실제로 스파링 할 때 기다리는 사람 없어, 스파링 할 때도. 어, 알지? 다시 알아서 다 고쳐야 돼, 도망다니면서. 그래, 안녕. 얼씨, 진짜 좋고. 아, 뒤로 잘하는데? 이건 상대 앞으로 내려가자. 그럼 투수 받고 들어가면 되겠지? 뛰고 원, 투. 오래 있지 마. 왼쪽 나와. 자. 적극적. 적극적으로 먼저 한번 또 후리 잡고 다시 또 앞으로 가야지. 어. 어우, 태우 세상에. 그렇지, 위빙 치고, 위빙 치고, 그지? 다시 또 나와야지, 거기서. 어, 왜, 왜, 왜? 해주야?
세 개. 잘 떴니? 아. 그렇지. 잘 준비했다. 그렇지. 태권도 자꾸 추가 이제 보인다. 상대가 왼쪽으로 피한다. 조금만 더 세 개까지다. 세 개까지. 추가 맞았어. 세 개. 그렇지. 쓰리, 포까지. 아이고, 들어가 됐지. 오. 이번에 바로 또 나가야지. 거기 가만히 있지 말고 가운데로 와. 가운데. 빨리 가운데. 그렇지. 다시 또 시작. 거기서. 먼저 해야 돼. 그렇지. 잽 주고 다시 또 먼저. 그렇지. 또 먼저. 또, 또 시작. 아우, 태고 좋은데. 태고 왜 빠지냐? <laughs> 너가 넣었잖아. 자, 얘들이 이거 이 라운드만 더 하고 하자.